골조 안에 누구예요? 아군?
골초 들어, 저, 저기 한 명 있다. Scav 딸까요, 말까요?
다리 위에 누구야? 다리 위에!
따지마, 따지마.
다리 위에 풀장비!
다리, 우리 아니, 잡으면 돼요.
잡아, 잡아.
잡으면 돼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샷.
다리 위에 있는 애가 저기 타르코브길 쏘고 있었어. 나 똥포?
나 일단 골초 들어왔, 골초 들어왔고.
확인.
다리 위에 있는 풀장비 못 먹어. 떨어졌어.
헐.
어디로?
어, 있다, 있다!
밑으로.
탈콥길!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탈콥길 빨간 컨테이너!
지원 가요? 지원 가요?
빨간색 완장 끼고 있어, 쟤. 내가, 어, 빨간색 완장 끼고 내가 탱크 쪽까지 돌게.
빨간색 완장 끼고 있어?
어, 쏜다, 쏜다!
어! 트럭 올라서 트럭!
확인, 확인, 확인. 나 탱크 지금.
저 뒤쪽에 저.
상자 있는데, 상자 있는데, 상자 있는데.
확인.
트럭 있는데, 트럭 있는데! 섬광, 섬광, 섬광!
내려간다!
조, 나이스!
잡았어!
어, 뭐야, 이거! 에스케이에스 뭐야!
아니, 제가 쌌어,
아, 왜, 아군이야, 아군이야.
어우, 깜짝이야.
쌌어요.
어우, 씨.
하나 온다, 탈콥길!
와요?
비틀즈!
어우.
어우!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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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와, 죽었다, 씨.
에이콘님 빼야 돼, 이거.
어디야?
어딨어, 쟤? 비틀즈길은 뭐야?
이거 두 명, 두 명 이상이야, 두 명 이상, 두 명 이상.
아니, 방금 비틀즈길은 뭐야, 그러면은?
비틀즈께 한 명 건너오고 있었고, 한 명은 지원 사격한 거야. 어디인지 모르겠어, 지원 사격하네.
타, 타르코프 길이지, 비틀즈길이 아니잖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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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급했어.
어, 어.
Sorry, sorry, sorry.
아, 나, <laughs> 타르코브
한 명이 지금 뒤에서, 한 명이 지금 뒤에서 있지. 한 명 지금 건넜고.
아니야, 아니야. 둘 다 안 건너왔어. 내가 제압해가지고 올라갔어.
아, 아. 아, 그래?
어. 아, 위치 확인 안 된다. 잠깐만, 이코님 거기 있어봐. 내가 돌게.
계속 죽-
얘네 떨칸 쪽이었던 것 같아, 한 명은. 이코님.
떨, 떨, 떨칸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어어, 떨칸 쪽이었던 것 같아.
떨칸 그 좌측에?
어.
떨칸 좌측에 뭐 보이는 것 같은데?
조심, 조심. 머리 조심.
내가 근데 고개를 못 내밀어. 고개를, 어, 고개를 못 내밀어.
어, 머리 때 내가 돌고 있어. 내가 돌고 있어, 돌고 있어. 나 숲길 지금 건너가요.
어. 고개 내밀면 사망이야, 이거.
어, 예. 그냥 시, 시선만 끌어줘, 계속.
잠깐만, 이거 어디서 멀리서 쏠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아이, 조심해. 뚝배기 따지 말고, 그냥. 나 여기 왔어, 이미. 끝까지. 중간벽 위에까지 올라왔어요, 끝까지.
왔어? 오케이. 고배율인가? 쟤네?
헤드 따였어. 한 번에.
나 접근 중이에요, 지금.
좀 멀, 좀 멀리서 쏜 것 같은.
천천히. 예. 손님 위치?
나 지금 정류장 뒤.
오케이. 틈 사이로 한번 살짝살짝씩 볼 수 있겠다.
나 오로 끌어줄까 여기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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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직은. 썰칸 쪽 다가가고 있거든요. 나 보일 거야 아마. 지금 중간 숲에 있어.
못 봐, 못 봐. 쟤네가 쏘을 것 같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정유장 뒤까지 푸시했어 지금. 완전 뒤까지.
예.
나를 봤을 수도 있어 쟤네가. 파리님 보인다.
음, 다가가는 중. 아, 콜 잘못한 거 미안해요 스케어님. 두 명이 뛰어오는 걸 봐가지고 내가 너무 급했어 순간.
아니요, 아니요. 아, 근데 애들 사방에 있어서.
발소리 나 이코님 내 주변에.
주변에?
어, 나 보이지 지금.
어. 되게 잘 보이는데? 주변에 안 보여. 잠깐만. 어우 뭐야. 아, 삼거리에 누가 왔다 지금. 소기 소기 소리.
한 명 컷! 나 뺍니다.
샷샷샷.
이미 건너갔었어 이코님 쪽으로.
그래?
어, 이미 그 바로 아래 언덕 아래 있었어. 죽였어 내가. 근데 두 명이었던 것 같거든. 한 명 더 있어야 돼 지금. 어, 이코님 보이고. 타르코브 트럭에 있는 거죠?
아. 여기 내, 시- 내 시점에서 좌측에 풀숲 있죠? 거기 뭐 없어요?
내 시점에 좌측에 풀스? 여기?
내, 아, 나, 내, 내 기준에서. 파리는 기준에 우측, 우측 숲에 저기 숨는 데 있잖아.
여기?
어. 아니, 거기 말고 타르코프길 바라봤을 때, 나 바라봤을 때. 여기 환풍구 오른쪽에.
아, 건너와서?
어, 건너와서 언덕에. 뭐 안 보여?
여기선 안 보이는데? 잠깐만 섬광 하나 까볼게.
어, 오케이. 나도 푸시 중.
네, 없는 것 같은데?
일단 looting 합시다.
그 스케어님 죽인 애 아이디가 뭐예요?
아, 저 못 봤어요.
<coughs> 아, 스케형 루- 저거 보면 되지 않아? Dog tag을?
아, 그림, 아이디가 그림이야.
스케형 dog tag 보면 다 나와.
짭인가봐.
그림이라고?
어, 그냥 그림. 그림즈 말고.
그러니까 그냥 그림.
올라왔고. 한번 확인해봐 dog tag.
이건 파리님 거고. 그림한테 죽었는데?
그럼 얘야. 죽이, 내가 죽인 애가.
쫄큐였나봐요, 그럼.
뭐야?
얘가 다, 얘네가 다였나? 그 아래 있는 애 먹었어요?
먹었어.
오케이.
하나 죽어 있어.
저, 저기, 어어, 앞에!
쏜다, 쏜다. 송이.
두 명, 두 명, 두 명! 차 뒤에, 차 뒤에! 유조차 뒤에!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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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하나 컷!
차 뒤에 있어, 차 뒤에 있어.
확인. 성공 하나 깎게.
어?
어, 잘못 깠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다 죽었어, 둘 다.
그게 죽었어? 그거 맞았나?
어.
헤드샷?
주변 확인 중.
응.
비밀의 방.
오케이.
클리어.
확인. 쌍돌에 어, 클리어고.
아무거나 골라 잡아 드셔, 먼저. 봐드릴게.
야, 그거 헤드 맞았네.
삼 번.
뭐야 저거.
삼 번.
아, 나 이거 버려야 되겠는데. 중방 이따가.
응, 버리고 와요. 어, 비틀즈, 비틀즈! 온다, 한 명!
비틀즈?
비틀즈 왼쪽 벽에! 뭔가 총이 길어. 잠깐만. 거기, 잠깐만. 아, 이거 내밀면 위험한데?
달리고 이거 달려간 거 같은데?
달려? 확인.
달려갔어, 좌측으로.
어, 있다, 있다. 코너에.
숲으로 달려간 거 같은데?
코너에 있어, 코너에. 제압! 내밀어봐.
바로 좌측 코너?
어, 좌측 코너에 있었어, 마지막에.
수류탄 있어?
없어, 없어. 섬광 밖에. 내가 지금 보고 있거든? 있다, 있다. 좌측 코너에 있다. 완전 벽에. 거기 말고 그 꺾이는 데 있지, 기역자.
어, 왔다 갔다 한다. 알아, 알아. 좌측, 완전 좌측에 있어, 이제.
어. Scav player야. 도망간다.
우측으로 간다, 우측으로 간다. 우측으로 갔어.
이콘이, 이콘이 이걸 봐주기만 해줘. 내가 이거 빨리 looting할게.
푸시한다.
아니야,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위험한데? 갈게, 따라갈게, 그럼. 뒤에 있어, 나.
엎드렸다. 얘 엎드려 있어.
섬광 하나 깔까?
엎드려. 어, 수고하니까 엎드려 있어, 이제.
아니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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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섬광 없어.
있다, 있다, 있다. 나, 내가 지금 보여. 나 쪼고 있어, 얘.
제압해줄게.
어, 어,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아, 제압, 나 안 쏴, 안 쏴. 어, 안 쏴, 안 쏴. 어, 오케이, 오케이. 죽었어, 죽었어.
잡은 거 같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Scav 잡는데 너무 많이 썼는데, 총알? 나 삽탄 한 번만.
어.
뭐야? 아, 허스키님 어서오십시오. 똥아. <clears throat> 똥아, 똥아. 확실히 인터가 핫, 아, 인터가 아니라 custom이 핫하긴 하네.
커스텀은 커스텀이죠.